점점 스마트해지는데 뒤로 좀 더 가고 드라이브 만 해볼게요. 둘, 준비, 하나, 둘, 준비, 둘. 자꾸 오른발부터 나가지 말고 왼발부터 빨리빨리 나가야 돼. 준비, 왼발, 오른발, 준비, 왼발, 오른발, 점프, 하나, 둘, 뒤로 빨리 제껴. 둘, 준비, 하나, 스냅, 둘, 준비, 하나, 둘, 손목 더 쓰고, 둘, 준비, 손목, 그렇지, 준비, 손목, 준비, 손목, 뒤로 빨리 제껴야지. 준비, 뒤로 빨리 제껴. 앞으로 멀리, 둘, 뒤로 빨리 제껴. 둘, 손목 더 채고, 둘, 준비, 뒤로 빨리 제껴. 둘, 준비, 둘, 준비, 뒤로, 앞으로, 안 뜨게. 준비, 하나, 둘, 준비, 둘, 하나, 둘, 뒤로 빨리 제끼고, 둘, 교대해주세요. 지금 자꾸 손목이 늦게 채지면서 공이 자꾸 뜨잖아. 이 스냅을 조금 더 빨리 채야지. 그래야지 드라이브가 잘 가지. 드라이브 한 번, 대각 커트 한 번. 빨리 지금도 떠버리잖아요. 내가 여기서 맞으니까 뜨니까 여기나 여기서 맞게끔 내가 생각한 박자보다는 조금 더 빨리 가지고 오시는 거야. 다시 가운데 드라이브 빨리 서둘러. 준비, 대각도 많이, 둘, 준비, 드라이브 하고 대각도 많이 바깥에서 안으로 엄지손가락 더 돌려야지. 준비, 바깥에서 안으로, 둘, 준비, 바깥에서 안으로, 둘, 준비, 바깥에서 안으로 살살 가져가. 아웃이야. 준비, 둘, 시, 스냅, 둘, 좋아요. 둘, 준비, 바깥에서 안으로 잘했다. 투, 멀리 보내, 멀리. 준비, 둘, 준비, 둘. 엄지손가락 더 돌려줘. 준비, 준비, 둘, 준비하고 바깥에서 안으로, 준비, 뒤로, 앞으로, 툭, 부드럽게, 둘, 준비, 부드럽게, 둘, 준비, 부드럽게. 오케이, 좋았어. 준비, 몸에 회전 많이, 어디가 스매싱인데, <laughs> 다시, 다시. 준비, 뒤로 가야지. 그래. 둘, 늦어. 몸에 회전 없어요. 준비, 빨리 가.
몸에 회전, 손목 스냅 더 채야지. 둘, 점프, 둘, 셋, 준비. 지금 보면은 갔다가 다시 오잖아. 그지? 그러면은, 그치? 공이 가깝잖아. 가까우면 조금 나가야지, 처음부터. 처음에 많이 나가고 다시 돌아오지 말고, 준비, 다시 가깝게 간다? 그치? 또 그래. 그렇게 해서 뒤꿈치 돌려야지. 다시. 몸에 회전. 에이, 발을 빨리 찍어야지. 발을 빨리 찍고 돌려야지. 뒤꿈치. 둘, 준비, 몸에 회전 만들어. 에이, 이거 지금 팔로만 치는 거야. 몸에 회전 만들어. 몸에 회전 만들고, 하나, 둘, 하나, 준비, 몸에 회전. 하체부터 회전이 들어가야지. 이 하체부터 회전이 들어가고 상체 가고 나중에 팔까지 연결이 돼야지. 다시 뒤꿈치 먼저 돌려줘야지. 그래서 다시 뒤꿈치부터 둘, 셋, 뒤꿈치. 너무 떨어지지 공이. 팔꿈치 더 올리고 몸에 회전 들어가고 드라이브하고 준비, 뒤꿈치 회전 앞으로 더 멀리 보내줘. 앞으로 더 멀리 보내줘. 뒤꿈치 회전 들어가서 다리 움직여. 뒤꿈치 회전, 다리 가야지. 준비. 낙하 지점 찾아 빨리. 낙하 지점. 뒤꿈치 안 돌아가. 둘, 준비, 낙하 지점 찾아. 서 들어가고 둘, 준비, 뒤꿈치 회전. 에헤. 그래서 지금 보면 낙하 지점을 일단 제대로 못 찾아가니까 스윙이 제대로 안 되고, 그리고 너무 늦게 가니까 공이 다 떨어지니까 또 여기서 치고 이 회전을 할 시간도 없고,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빨리.
빨리 정확하게 다리가, 그죠?
가고 싶습니다.
다시 스매싱 드라이브 다시 준비, 둘, 셋, 뒤꿈치 회전, 라켓 빨리 들어, 둘, 준비, 뒤꿈치 회전 빨리, 몸에 회전, 그렇지. 더 팔꿈치 올려서 더 높은 곳에서 팔꿈치 올려서 스윙, 그렇지. 둘, 준비, 빨리 가, 빨리 서둘러, 서둘러. 여유 있게 갈 수 있는 상황이 아니란 말이야.
선생님 여유 있게 어떻게 쳐야 돼요?
스윙. 내가, 아니, 지금 제가 주는 공은 지금 천천히, 경기할 때보다 훨씬 천천히 높게 가요. 그죠? 근데 내가 지금 다리가 자꾸 느리단 말이야. 더 빨리, 걸어 다니지 말고 뛰어다녀야 돼. 뛰어다녀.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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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그렇지, 뛰어. 하나, 둘, 더 빨리 줄 거야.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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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땅, 하나, 둘, 땅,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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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그렇지. 탕, 하나, 둘, 툭, 준비, 뛰어. 더 떨어뜨려, 서, 하나, 둘, 뛰어, 둘, 준비, 뛰어다녀야 돼.
팔꿈치 올려 대신에 팔꿈치 올려, 팔꿈치 올려. 둘. 내가 지금 시간이 없는데 얘도 내려가 있으면은 더 시간이 없단 말이야. 이거를 올리는 데까지도 시간이 걸려. 그러니까는 얘를 넘기면서 이거를 빨리 들어야지 여기서 빨리빨리 치는데 이걸 자꾸 내리고 이렇게 가면은 가뜩이나 시간 없는데 시간을 더 잡아먹는단 말이야. 왼쪽 팔꿈치 올려, 팔꿈치 올려, 팔꿈치 올려. 하나, 둘, 후, 준비. 팔꿈치 올려. 하나, 둘, 땅. 준비. 몸에 회전 빨리 해줘. 땅. 하나, 둘, 후. 준비. 몸에 회전 빨리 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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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하나, 둘, 빨리, 빨리. 셋, 땅. 준비. 후. 가자. 둘, 셋, 빨리 때려. <laughs> 공 밀고 교대해주세요. 자, 스매싱, 커트, 스매싱, 커트. 직선 커트예요. X자로 뛰어. 자, 하나, 둘. X자로 뛰어, X자로. X자로 뛰어, X자로. 셋, 자, 다시. 다리 움직이고. 하나, 둘, 커트. 에이, 뭐야? 공 밀어주시고, 다시 왼쪽 스매싱. 네, 쭉. 하나, 둘, 커트. 들어가서 몸에 회전. 앞으로 더 보내줘야지. 위, 몸에 회전. 그렇지. 커트 하고, 쭉, 커트. 허리 돌려. 시, 커트. 지금. 둘, 셋, 딱. 하나, 둘, 커트. 위, 둘, 셋, 시, 스냅 더 주고, 위, 스냅 더 주고, 옆으로, 허리 회전, 커트, 쭉, 하나, 둘, 커트, 쭉, 커트, 쭉, 하나, 둘, 커트, 셋, 딱, 준비, 커트. 이번에 스매싱 한 번, 드롭 한 번 할 거야. 스매싱 한 번, 둘, 셋, 딱. 몸에 회전 하나도 없다. 드롭, 투, 드롭 하고, 스매싱 한 번 눌러야지. 차라리 네트에다 때려, 네트에다 들어오고, 스매싱 하고,
하이클리어.
차라리 여기다 때리라고, 여기다. 다시, 준비, 스매싱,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하나, 둘, 드롭, 투, 들어가고, 스매싱.
다시. 여기다 때려. 왜 그러냐면 너무 높은 곳에서 때려서 공이 밑에를 친단 말이야. 그러면 안 되니까 공이 더 떨어져야지. 기다려야지. 준비. 더 떨어뜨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딱 드롭. 둘, 셋, 드롭. 하나, 둘, 스매시. 눌러. 팔꿈치 올려서. 얘는 포물선 나와야지. 그렇지. 얘는 포물선, 포물선, 포물선. 하나, 가운데 정확히 맞춰. 스매싱. 그렇지. 가운데 정확히 맞춰. 살살, two. 너무 세. 둘, 셋, 딱. 하나, 둘, 살살. 그렇지. 좋았어. 셋, 스매싱. 살살. 너무 세. 얘나 세게 때려. 얘나. 얘는 살살 쳐. 살살. 비, 둘, 셋, two. 하나, 둘, 셋, two. 비. 민선씨, 그쪽에 이제 게임하니까 이쪽으로 나오세요. 드롭. 셋, two. 들어가서 스매시. 팔꿈치 좀 올려. 얘를 자꾸 여기서 때려버리니까 여기서 때리면은 무조건 걸려. 그래서 위에서 쳐야지, 위에서. 교대해주세요. 자, 똑같이 하세요.
네.
스매싱 한 번. 됐다. 다시 스매싱. 땅, 드롭. Two, 스매싱. 네, 다시 스매싱. 드롭. Two, 스매싱. 드롭. Two, 스매싱. 드롭. Two, 다시 드롭. Two, 스매싱. 다시 스매싱. 다시 스매싱. 어디가, 어디가. 스매싱. 드롭. Two, 스매싱. 땅, 커트하고, 드롭, two, 스매싱. 드롭. 너무 세요. 스매싱. 다시 스매싱. 허리 회전. 다시 스매싱. 허리 회전. 다시 드롭. 스매싱. 어디로 쳐? 다시 스매싱. 눌러. 눌러. 드롭. Two, 스매싱. 다시 스매싱. 팔꿈치 빼. 스매싱. 팔꿈치 뒤로 빼.
다시 스매싱, 팔꿈치 뒤로 빼. 드롭, 스매싱, 드롭, 스매싱. 다시 스매싱, 다시 스매싱, 드롭, 스매싱, 스매싱, 드롭, 투, 스매싱, 커트 하고 드롭, 드롭이 왜 이렇게 세 또? 스매싱, 드롭, 스매싱, 드롭, 스매싱, 드롭, 스매싱. <laughs> 수비 한 번, 언더 한 번, 준비, 수비. 자, 언더, 둘. 일로 날아가면 안 되지. 손목, 이거 봐. 이렇게 바깥으로 할 게 아니라 손목을 안쪽으로 당겨 와야지. 언더, 당겨와. 수비, 둘. 당겨와, 둘. 다리 움직여, 다리. 수비, 투, 비, 둘, 둘, 비, 둘, 비, 칠, 투, 둘, 칠, 둘, 둘, 짧다. 언더 더 길게 보내. 언더 더 길게 보내. 언더 길게. 자, 준비, 둘, 둘, 에헤. 준비, 둘, 비, 하나, 둘, 투, 하나, 둘, 준비, 둘. 네, 수비. 아이고, 수비, 투. <laughs> 다시, 수비. 자, 위로 오는 것도 받아야지.
위로 이렇게 받아야지.
그치, 아니, 백으로 이렇게.
아, 이렇게?
이렇게 쳐야지.